엄마, 한마디 해줘봐.
오늘은 선물이고 내일은 알 수 없고 어제는 과거이잖아. 페르디엠 알지?
카르페 디엠인데? <laughs>
새벽녘 도로가에 가이드님이 세워주셨는데 갑자기 내리라 해서 내렸는데 태양을 보라는 거예요. 근데 진짜 태양이 조금씩 떠오르더라고요. 진짜 찬란하더라고요. 우리는 아부심벨을 보기 위해 아침 새벽 3시 40분부터 떠나서 추워.
추워요. 한국 느낌이야.
한국 느낌이야. 너무 추워.
우와, 우와, 올라온다.
와, 태양이 올라오고 있다.
와, 멋있다.
여기 와야지, 찍어야지. 날 찍으라고.
됐다, 됐다.
오.
야, 2025년 우리에게로 오라. <laughs> 화이팅!
아우, 바람. 아웃핏이 되게 저희가 특이하죠.
우리는 아부심벨 쪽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부심벨 신전을 향해서. 이집트 하면 아부심벨이잖아요. 그런데 생각했던 것만큼 웅장하더라고요. 그 내부도 내용을 다 알 수는 없었지만 정말 웅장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짜잔.
와, 진짜 상형 문자도 보이고 우리가 배웠던.
요.
오,
저희는 여기 보러 왔습니다.
아부심벨.
저희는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아부심벨 신전에 왔습니다.
어떠신가요? 직접 보시니.
저기는 지금 뭐죠? 저쪽 좀 비춰주실래요? 나일강이 흐르고 아부심벨 바깥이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떠신가요?
좋아요. 지금 기분 짱.
기분 짱. 아니, 나 팔이 짧다고.
잘 찍어봐. 여기 자주 나오는데. 됐다, 됐다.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어떻게 엄마가 해봐.
엄마가 어떻게 이게 누르고 있는 거야? 촬영이 되고 있는 거야? 깨우는 건 없어.
어지러워.
모자 쓰니까 얼굴 하나도 안 나와요. 예쁜 얼굴. 두 사람들 사이게요. 아주 그냥 하루 많이 보면서 웃으세요. 어머니 얼굴 너무 들어가면 안 돼요.
어디서 찍어야 된다고?
다 나오게. 안 찍으면 어떡해.
알았어.
괜찮아, 나오고 이쪽까지 나오고 이쪽까지
엄마, 그만 찍어. 자, 어때요?
아, 엄마, 엄마. 그래도 뭐 머리 걸려 들어갔어요.
어? 엄마 기분이 어때요?
아, 이 선글라스 쓰고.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사진 많이 건지셨나요?
네.
얼마나 많이 건지셨나요?
한 10장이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나 너무 힘들어. <laughs> 내가 완전 노동이다, 이거.
저 이쪽 좀 비춰주세요.
네,
사람들 많네요.
둥글게 둥글게 헤이 헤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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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춤을 춥시다. 헤이 헤이.
헤이. 아, 찍어서?
응. 나 나왔을걸?
뭐를 더 가져가겠다고.
빈손으로 가리생 빈손으로 가자.
손으로 가자. <laughs> 그러나 우리 즐기며 살고 열정을 가지고 살자.
예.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올라. 올라.
Nubian, hello.
아, <laughs> 머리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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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know how much?
맞아.
감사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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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뜨거, 뜨거. 맛있겠다. 먹어봐봐, 어때?
어.
엄청 행복해 보이는 얼굴인데? 안녕, 우리는 이제 티타임을 가지러 갑니다요.
옥상으로 갑니다.
크루즈 위에입니다. 좀 바람이 많이 불어요. 이건 뭘까? 아, 아.
이것도 말아봐. 오늘 해봐야지 안다, 그치?
우리가 어떻게 될지 방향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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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긴데 이거 혼자? 아, 나일강에 이거 뭐 이거를 왜 이렇게 오랫동안 비춰줘? 나 별 볼 일도 없는데. 태양이 엄마 얼굴을 완전. 크루즈에서 먹는 음식도 맛있었지만 우리는 역시 우리나라 음식은 신토불이입니다. 우리는 소주와 컵라면을 챙겨갔거든요.
여기서 선착장에 일단 내린 다음에
너무 행복해. 바람이 너무 좋아. 그렇지, 유한하니까 이 세상은.
무한하다면? 어떠세요?
보자.
저희는 지금
여기가 어디죠? 아스완에 있는 어느 사원을 가요. 근데
여기 아스완 아니지 않아?
오잉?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뭐 다들 이거
여행이 다 이렇지 뭐.
다들 이거 보겠다고 오네요. 와우. 와, 진짜 거대하다.
거대하다.
야.
돌려면서 어머, 어머,
거대하다. 어메.
우리가 이렇게 크게 나오는데 쟤는 멀리 있는데도 저렇게 거대하다. 나 압도된다. 아, 하나 찍지. 하나 찍지.
덜덜덜덜덜 건강.
건강만 하면 되는 돈 벌려고.
7번 도면 돈.
그만 돌려. 세 번만 돌려. 두 바퀴. 오빌리스.
동네에서 뭐가 지나간대. 안 돼.
와.
아, 꽃이 예쁜데?